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쭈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안토니오가 나왔어요. 이제 정수에서 깔 수 있는데 이제 다다음 주부터 그거 뭐요? 저기서 살 수 있다고 합니다. 뭐 그 퍼즐로 사는 거 있잖아요. 그렇게 살 수 있대요. 자, 그리고 시즌이 끝나면서 저의 tier는 2tier가 되어버렸고 용병의 2의 점수는 200점에서, 아니 나 용병 2의 점수 몇 점이었지? 기다려봐요. 용병 2의 점수가 거의 300점이에요. 300점으로 떨어졌습니다. 원래는 800점이었는데. 그리고 이제 저 용병 안 쓸 거예요. 이제부터는 탐사원하고 야만인을 좀 써보려 합니다. 랭킹에서 말이죠. 용병은 이제 이번 시즌에서만 쓰는 걸로 하고, 이제부터는 저걸 탐사원하고 저걸 야만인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쨌든 아직 8시가 안 됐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일반 게임을 돌려야 돼요. 이제 이거 야만인도 2의 점수가 한 100점 정도 됐었어요. 기본적으로 그리고 사놔야 되는 캐릭터는 용병, 그리고 선지자, 조향사는 기본적으로 꼭 갖고 있어야 하는 캐릭터를 알고 있거든요. 왜냐면은 그런 캐릭터를 쓸 때가 와요. 언제 쓰냐 하면 그런 캐릭터가 없을 때 님들이 쓰면 돼요. 되게 팀원의 중요한 캐릭터들이거든요. 내가 뭐뭐가 중요하대지? 선지자하고 조향사하고 하나 더 있었는데. 잠만, 기억 상실증 있어 나. 기억이 안 나. 일단은 2층에 해독기 잡읍시다. 근데 2층에 했을 때 이명 안 뜨면 진짜 좋겠다. 그러면 말이다. 렉 걸려. 약간 렉이 좀 걸리네. 잠만. 미치코 아니야 얘?
아, 잠만. 감잭은? 아, 잠만, 나 이런 거 싫어해. 잠깐만. 어! 나이스. 이쪽으로 안 왔네. 진짜 말이네. 아까 살짝 봤는데 미치코인가 말인가 했는데 말이었네요. 미치코 얼굴에다가 제가 왜 얼굴에다 딱 안 돼? 아, 됐다. 가려지네. 아, 나는 칼부엉이 하는 줄 알았는데 칼부엉이가 이제 좀 더 그게 있는 것 같아요. 어떤 감시자들은 그냥 끝까지 기다리는 감시자들도 있어요. 아, 내가 이거 커버 쳐줘야겠다. 탐사원은 이제 다른 생존자가 어그로 끌 때나 그러면 이제 제 주변에 있으면 한 번씩 자석 써서 커버해주는 것도 되게 좋은 선택이에요. 이거 거리, 아, 탐사원은 구출 좀 애매한데. 아니, 씨. 아, 이거 뭐야. 뭐예요? 아니, 가깝지도 않은데 왜 심장이 꽤 가깝네. 아, 안녕하세요. 일단은 누워주고. 아니, 구출 안 해? 아, 얘 있어서 나 구출 못 갔는데. 응. 오케이! 잠식 안 됐다. 나이스. 커버 가야지. 올레리? 아, 님이 먹어요? 아, 내가 한 대 커버해주지. 와, 또! 와. 아, 네! 일로 오세요. 아, 잠만, 이거 안 좋아. 안 좋아. 이러면 죽어야 되는데. 아, 좋았어. 아니, 안 좋았어. 괜찮아, 괜찮아. 아, 아직은 여유로워. 아직은 여유. 아니, 아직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닌데. 해독기가 한 개 정도는 더 들어가야 되는데. 고마워요.
아, 이거 제발. 먹었고. 땡겨! 응, 안 돼! 아니, 이거 의자병 타지! 아니, 이거 의자병 타지! 아, 억울하다. 움직이지 마요. 나 들어? 아니, 나 든다고? 조향사 안 찾고? 하하! 아니, 약간씩 이게 렉이 걸리네요. 와, 안 드는 판단 봐. 와, 고수인데? 고수까진 좀 아니고. 아, 나 이거 잠식된 속도 진짜 빠른데. 아, 이거 나 버린다. 이거 나 버리는 거야, 지금? 이제 잠식되고 들걸? 요? 잠식. 드나? 와, 드네? 아, 이거 지금 구출하는 판단, 제발. 아이씨, 구출 와야지. 아이, 이거는 구출하는 판단했어야 되는데, 이러면 나 죽어야지. 나 진짜 잠식 속도 세상에 마술사 다 먹. 이거! 그것 때문에 살리겠다. 저거. 그게 뭔지 모르지만. 아, 못 먹겠어! 잠깐만, 2층 테라스. 아, 잠깐만, 이 녀석도 잠식인데? 아, 님도 빨리 가고. 아니, 니는 니가 먹었어? 자, 싫어, 나이. 진짜 싫어. 아니, 왜 다 오는데? 야, 이 밀고! 밀고! 아, 밀었어야지, 이거. 참. 이제 나 들면 죽어. 도와줘. 아, 진짜 도와줘. Hello! 도와줘. Help! 안미! 첸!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이것만 돌리자. 아니, 씨! 아, 아니야, 아니야.
아, 잠깐만, 이거 아니고 이렇게. 아, 이렇게. 밀까 당길까? 응? 응? 아니, 내가 아까 그거 했잖아. 야, 이 사람아! 와! 이거 맞네. 아, 진짜 마리는 진짜 한 대만 때리고 죽으면 좋은데. 이거 이번 판 망했다고. 아, 제 개구각 노리는 것도 괜찮은데. 이거 해독기 거의 돌아갔고. 아니, 이걸 구출한다고? 아니, 뷰. 오케이. 아니, 왜 오는데? 아니, 가라고. 차라리 부엉이 있으면 차라리 나을 듯. 아, 이거 시간 끌기야. 어, 탈출각. 탈출각. 오, 플래시를 저렇게 쓴다고? 오, 웃기다. <laughs> 아, 탈출이다. 아, 탈출이다, 이거는! 아니, 왜 탈출이잖아요. 이거 탈출이었는데? 아, 어떻게 이렇게 되지? 마지막으로 야만인 갑시다. 8시부터 이제 저거 랭킹전 할 거예요. 자, 자자자, 야만인으로 한번 해봅시다요. 이제 또 야만인은 생긴 게 너무 더럽게 생겼어. 일단은 그게 제일 문제점이야. 님들은 야만인 할 때 꼭 3시, 6시 인격을 무조건 들으셔야 돼요. 9시 인격 있어봤자 9시는 필요 없어요. 왜냐면 우리 무로가 있기 때문에. 그 멧돼지. 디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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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그다. 우산이야? 우산 괜찮지.
아이고. 우산은 꽤 이길만 해요. 아니, 왜 조금만 이거 미끄러져. 우산은 저의 또 카운터지 않습니까? 자, 일단은 1, 2, 3, 2명 없애주고. 자, 이제 안 들킬 거야. 씨, 2명까지 없애줬는데 들키면 진짜 트롤. 아니, 트롤까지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아주 재밌어지겠구만. 재밌어. 재밌어. 감잭은 재밌어. 어디 가니? 어디 가니? 쟤 나 내릴 때까지 기다리는 건 아니겠지? 숨어. 내려? 한번 호루라기 불어야 되는데. 역시. 그리고 님들도 감시자 할 때 야만인을 보면 꼭 손절을 하세요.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. 아, 그리고 최고의 추리를 받고 싶을 때, 그리고 12,000점 그거 하고 또 최고의 추리를 얻고 싶다면 야만인 해요. 무조건 야만인. 이제 야만인으로만 하면 마이너스가 없어. 근데 이제 야만인의 안 좋은 점은 너무 이제 이동 속도랑 해독 속도가 느리다는 점. 한 대도 안 맞고 해독기 하나 벌써 돌아가고. 오, 잘해, 잘해. 잘 끄네. 오케이, 내 거까지 빵 하면 되겠다. 그리고 이제 재수님 이제 저거 도와드리러 가야지. 이 판 이 딱 안 봐도 이겼어요. 지통? 저기 있네. 지통 확인. 꿀꿀꿀.
뿡! 빵! 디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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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그다. 이분 여기 있을 건데, 주술사님. 조향사님도 있으시고. 아드각이다. 텔 탔겠다. 아이고, 커버 가자. 빨리. 커버, 커버. 아이고. 야, 임마! 야, 임마! 어? 만료 아니네? 뭐야? 헤헤, 괜히. 이제 이동속도 얼마나 느린지 보여드릴게요. 자, 재수랑 이렇게 걸어가면 조금 더 앞으로 가죠. 아니, 속도가 너무 느리다니까? 야, 나 때려줘, 한 대만. 어서 들어와. 어서 들어와. 오, 근데 보디가드 이 스킨은 되게 정장 입고 깔끔해 보이네요. 오, 이 스킨 마음에 들어. 멧돼지! 한번 들이박자. 박아, 박아. 야, 혈적자가 짱이지. 쫄롤롤롤로. 벽에 박아버려. <laughs> 박아! 박아버려. 아, 박아버려. 아니, 피한 거야? 감히? 올롤롤롤롤로. 이제 멧돼지를 타고 다닐 수 있는 시간은 60초예요. 그리고 이제 이게 다 떨어지면 몇 분간 못 쓰지? 일단 계속 타봐야지. 서준이의 실험실. 달려! 아니, 또 피하냐! 아, 이건 내가 못 맞췄다, 솔직히. 아, 나의 피지컬이 사라졌다? 나나나. 자, 이제 거의 다 써갑니다. 이제 가만히 있으면 분노 이게 축적이 사라져줘요. 아, 60초네. 나도 한 대 때려줘라. 아니, 때려달라고. 때려달라고. 아니! 때려달라는데. 아, 나온 판자 어딨지? 적중시키자. 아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어서 일로 와. 이리 오라고. 아니, 진짜 말 안 듣네.
오라니까. 아, 진짜 나 미션 깨야 되는데. 아, 그냥 나갈게요. 멍청한 것들. 아우, 근데 20분이 금방금방 가지 않아요? 20분이라는 그 긴 시간이 왜 이렇게 금방 가지? 벌써 영상 끝내야 돼. 나 더 찍고 싶은데. 자, 여튼, 어쨌든, 물론은 좋다. 근데 이제 대부분 다 야만인 캐릭터는 다 갖고 계실 거예요. 아마 기본적으로 그것도 좀, 아니, 그냥 사고 싶으면 사고 사기 싫으면 안 사면 되는 거지만, 오늘 영상은, 뭐야? 이거 마음에 든다. 이거 코로나 바이러스 그것 때문에 마스크까지 쓰고 있어. 마지막으로 이 스킨 리뷰합시다. 저 홀에서 이거 합시다, 리뷰. 이거 도둑 이 스킨 약간 좀 징그러. 아니, 징그러가 아니라 물감 묻힌 거야? 뭐야? 여기 있다, 수호자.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 스킨이 나온 것 같아요. 나온 지 이것도 얼마 안 됐는데 오늘 나온 거잖아요, 이게. 저것 때문에. 마스크도 이거 눌러주는, 이 코 여기 눌러주는 거 있잖아요. 이거. 마스크를 기다려봐요. 이렇게, 아이고. 아니! 쓰면 있어서 이거 눌러주는 거. 이게 있어요, 이거. 오, 신기해. 진짜 있어. 제대로 보자. 가까이서. 오. 아니, 너무 철저한데? 보안경은 왜 썼지? 자, 여러분들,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그리고 코로나 안 걸리게 마스크 쓰고 손도 자주 씻고 그러세요. 이 지금 의사 이거 수호자 스킨처럼 알겠죠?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아니 왜 이게 나와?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마스크 쓰면 잘 안 들릴 것 같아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그게 어딨지? 모험가 스킨 어딨지?
응?
어, 잠깐만, 모험가 스킨이 사라졌어. 어, 찾았다. 아, 여기 있다. 가방. 신기해. 자, 그럼 모두들 아파이.